높을 때는 얘들아 물을 마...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이렇게.
이 안에다 집어넣으면 돼. 큰 원에다가.
네. 까만색? 까만색은 아직 괜찮아.
나 설치할까?
음 맞아 맞아.
이거 쑥순가 이거?
맞다 괜찮다.
아니 이래 이래 하면 되지.
어.
음 완벽해. 와 갑오징어 미쳤다. 어 갑오징어는 삼천포에서 건너온 겁니다.
어 닭가슴살도 넣었어?
외삼촌 돌아가셔가지고.
양념을 계속 한 거야?
음.
아 이건 봐.
초장만 넣었어?
응.
근데도 맛있냐?
재료를 이렇게 준비해놨지.
음, 음.
엄마 너도 아침에.
외삼촌이라서.
얼마나 데쳤어?
음.
많이 드셨어?
음.
원래 많이 드시면 안 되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많이 드셨어.
음.
그러니까 삼촌 돌아가 오늘 발인하실 거야 아마.
맥주 한 잔 줘? 맛있다.
음.
아니 근데 오이도
오줌 맛있다.
응?
오줌 맛있어.
너무 맛있어?
오징어.
갑오징어 일반 오징어 아니라니까.
갑오징어야 갑오징어 일반 오징어 아니야 이거. 우리 애들도 이거 다 먹었어.
음. 음.
갑오징어 먹어먹 가- 일반 오징어 진짜 못 먹지.
죽이네. 이런 건 너 매형이랑만 먹을 수 있다.
그러니까.
그냥 먹 진짜 먹으러 오는 거야.
삼겹살이 촌스러워 보인다.
근데 또 네 매형이 구우면 삼겹살 삼겹살이 아니지 또.
왜? 맛있어, 맛있어. 아.
얼음.
얼음이요? 이 나머지는 라면이랑 먹어야 돼.
아 좋죠.
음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음.
어, 꼬들꼬들하게 잘 끓, 잘 끓네. 보통은 맛있는 걸 먹으면 술 생각나서 안주를 몇 잔 안 먹고 술을 먹잖아.
어.
음식을 다 먹어야 되니까 술 생각은 그냥 가끔은 해가지고.
그래.
응.
도울 뿐.
응.
오늘 장작을 수업 시작할게. 이쪽으로 오세요. 어, 이거 안 돼. 이건 삼촌 거야. 자, 이거를 봐요. 이렇게 서 있을 때 잘 봐. 성원이요.
그렇지. 저 박스 안에.
아니, 저 그러면 헤라클레스는 어떤 신이었을까요?
응, 간다.
자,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위험해요.
장 가시겠어요?
먹었어.
어, 왜 이렇게 잘해가지고.
음.
우리 할머니 약간 못하니.
뭐 하려고요? 상?
들 선물까지 맥도날드 가자. 환영받아야 하니까. 레고랜드 투게더 팩과 더 큰 선물까지.
아. 이, 이 천국의 맛. 아. 아. 아, 희한하네, 이거.
여기
닭가슴살인가?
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.